에이아이 채용 찬성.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인공지능이 인간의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공지능 기술은 기업에서 인력 확보와 관리에서 큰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며, 이제는 에이아이가 채용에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채용은 기업이 새로운 인재를 확보할 때 일정 부분의 업무 자동화를 가능하게 하며, 신청자 정보를 더욱 체계적으로 분석하여 인재 검색에 대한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또한 에이아이가 구직자와 회사의 데이터를 비교하여 적합성을 분석하며, 최종적으로 채용 과정에서 인간의 판단을 보완하여 선발 과정의 투명성을 높여줍니다. 더 나아가 에이아이 채용은 차별을 방지하기 위한 좋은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인간의 편견에 의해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있지만 에이아이는 순전히 정보를 기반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공정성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채용이 백 퍼센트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기술적인 한계와 인간의 개입 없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실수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인간의 감성이나 인간적인 판단이 필요한 경우에는 에이아이가 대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결국 에이아이 채용의 장단점은 존재하지만 기업은 새로운 기술에 대한 도전적인 시도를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한 채용은 인력 채용 과정에서 높은 효율성과 정확성을 보장해줄 뿐만 아니라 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도 도움을 줄 것입니다.